네, 현재 제가 소액으로 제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 만든 계좌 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8일 만에 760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보유 종목 제로베이스, 제로지, 유니스왑, 신퓨처스까지 보유 중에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박기강코인TV 타점방에서 이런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프로젝트 8일차 제가 어제 오전 중에 공유를 해드렸었던 제로베이스가 36% 상승을 나오며 44만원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복리로 재산을 불려가면서 빠르게 1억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박기강코인TV 타점방 입장하는 방법은 채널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별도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니까요. 돈 한 푼 안 받으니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신규 종목 하나 타점 공유 나갈 테니까 너무 늦지 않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여기 보이는 비트코인 캐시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비트코인 캐시 현재 왜 상승 가능성이 높은지 한번 볼 건데, 일단 비트코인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에도 비트코인 캐시는 조정 없이 상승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자, 1억 8천까지 올랐던 비트는 1억 2,600까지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하락 속에서 비트코인 캐시는 조정 없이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단기간 이슈로 급등락을 하는 거래대금이 작은 종목이 아니라 이 종목만의 이슈를 가진 튼튼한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승의 가파르기가 이런 추세로 올라가다가 굉장히 가파르게 변했어요. 상승의 기울기가 변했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우리가 상승 삼각수렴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하단에서 이런 식으로 힘을 모으면서 상승 슈팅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 끝단에서는 시원하게 돌파를 해줄 상승 슈팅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이 상승 추세선을 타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적당히 전고점 매물대를 돌파한 다음 휩소를 주면서 쭉 빠질 때 여기 상승 추세선 하단부에서 매수를 해서 추가 슈팅을 노려본다라고 하면 안전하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본업이 있기 때문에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기민하게 대응하는 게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박기강코인TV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급등할 코인들만 골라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단 8일 만에 500만원에서 800만원 가까이 현재 잔고를 불려나가고 있고, 함께 하신 분들은 저와 같은 수익 모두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겠지만 자산은 복리로 불어나기 때문에 1억까지는 생각보다 빠르게 도달할 걸로 보이고요. 박기강코인TV 타점방에서 사고파는 코인들 모두 실시간 공유해드릴 테니 들어오셔서 수익 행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밤에도 나올 종목 박기강코인TV 타점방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